안녕하십니까. 건강궁금TV의 닥터 토마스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매일 5만 명 이상이 당뇨병 진단을 받고 있다. 그중 30%는 20년 내 실명 위험에 직면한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당뇨병 환자의 절반 이상이 합병증으로 사망한다는 점이다. 우리는 과연 올바른 치료를 받고 있는 것일까? 2023년 미국 당뇨병 학회 보고서에 따르면 인슐린 장기 투여 환자의 망막병증 발생률이 비투여 환자보다 40% 높게 나타났다. 영국 의학저널은 합성 인슐린이 혈관 내피세포를 손상시켜 미세혈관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다고 경고했다. 의학의 기적이라 불리는 인슐린이 실제로는 양날의 검일 수 있다는 증거가 계속 나오고 있다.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팀은 2021년 8,000명의 당뇨 환자를 10년간 추적 조사했다. 결과는 놀라웠다. 생활습관 개선만으로 혈당을 조절한 그룹이 인슐린 의존 그룹보다 합병증 발생률이 60% 낮았다. 특히 식이요법과 운동을 병행한 환자들은 췌장 기능이 회복되는 양상을 보였다. 당뇨병은 동양의학에서 소갈병으로 불렸다. 1000년 전 중국 의서 본초강목에는 이미 당뇨의 원인과 치료법이 기록되어 있다. 과식, 운동 부족, 정신적 스트레스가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었다. 현대 의학이 밝혀낸 인슐린 저항성의 메커니즘과 놀랍도록 일치한다. 조선시대 동의보감에는 소갈병 치료에 관한 구체적인 처방이 실려 있다. 흥미로운 점은 약물 치료보다 생활 교정을 먼저 강조했다는 것이다. 담백한 식사, 규칙적인 노동, 마음의 평정이 근본 치료법으로 제시되었다. 이것은 현대 통합의학이 추구하는 방향과 정확히 일치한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진이 2022년 발표한 논문에서 흥미로운 사실을 밝혔다. 한국 전통 식단을 유지한 70대 노인들의 당뇨 유병률이 서구식 식단을 먹는 동년배보다 50% 낮았다. 발효식품, 잡곡밥, 채소 위주 식사가 장내 미생물 균형을 개선하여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준다는 것이 확인되었다. 일본 도쿄대학 의학부는 10년에 걸친 대규모 연구를 통해 현미식의 효과를 입증했다. 현미의 풍부한 감마오리자놀 성분이 인슐린 민감도를 45% 향상시킨다. 백미 대신 현미로 바꾸기만 해도 식후 혈당 상승폭이 30% 감소한다. 식이섬유가 당 흡수 속도를 늦추고 장내 유익균을 증식시키기 때문이다. 황토의 원적외선 효과는 과학적으로 검증되었다. 한국세라믹연구원의 측정 결과 황토는 8에서 14 마이크로미터 파장의 원적외선을 방출한다.
이 파장대는 인체 세포와 공명하여 혈액순환을 촉진한다. 서울대 농생명공학부 연구팀은 황토방에서 40분 머문 피험자들의 말초혈류량이 평균 37% 증가했다고 보고했다. 독일 자연의학연구소는 원적외선 치료가 당뇨병성 신경병증 환자의 통증을 50% 이상 감소시켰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다. 체온이 1도만 올라가도 면역력이 30% 증가하고 기초대사량이 12% 상승한다. 황토찜질은 자연스럽게 체온을 올려 신진대사를 활성화시킨다. 전통 한복의 건강 효과도 과학적 근거가 있다. 고려대학교 의류학과 연구진은 한복과 양복 착용 시 체온 분포와 피부 습도를 비교했다. 한복 착용자는 목과 가슴 부위 온도가 평균 0.8도 낮고 통풍성이 60% 우수했다. 이는 갑상선 기능 항진증 예방에 도움이 된다. 넥타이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여러 연구로 입증되었다. 독일 킬대학 연구팀은 넥타이를 맨 남성의 뇌혈류량이 7.5% 감소한다는 것을 발견했다. 경동맥을 압박하여 혈압을 2.3mm Hg 올린다. 장시간 착용하면 두통, 집중력 저하, 안압 상승이 나타난다. 발효 음식의 건강 효과는 현대 과학이 주목하는 분야다. 미국 스탠퍼드 대학 연구진은 발효식품이 장내 미생물 다양성을 30% 증가시킨다고 밝혔다. 김치, 된장, 청국장에 들어있는 유산균과 바실러스균이 장 건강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강화한다. 한국식품연구원의 연구에 따르면 전통 막걸리에는 100종 이상의 효모와 유산균이 살아있다. 이들은 소화효소 분비를 촉진하고 위 점막을 보호하는 물질을 생성한다. 막걸리의 알코올 도수는 6%로 낮아 간의 부담이 적다. 곡물로 만들어 비타민 B복합체가 풍부하다. 반면 소주는 증류주로 알코올 도수가 18에서 20%에 달한다. 발효 과정 없이 희석만 하기 때문에 영양소가 거의 없다. 위 점막을 직접 자극하여 위염과 위궤양을 유발한다. 대한소화기학회 통계에 따르면 소주를 주로 마시는 사람들의 위암 발생률이 막걸리 애호가보다 2.3배 높다. 걷기 운동의 효과는 수많은 연구로 증명되었다. 미국 당뇨병학회는 식후 15분 걷기만으로도 혈당을 20에서 30% 낮출 수 있다고 발표했다. 근육이 포도당을 에너지로 사용하면서 인슐린 없이도 혈당이 떨어진다. 하루 30분 걷기를 6개월 지속하면 당화혈색소가 평균 0.8% 감소한다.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의 20년 추적 연구는 더욱 놀라운 결과를 보여준다. 매일 10,000보 이상 걸은 사람들은 당뇨병 발병률이 60% 감소했다. 걷기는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며 체중 조절에도 효과적이다. 특별한 장비나 비용 없이 누구나 할 수 있는 최고의 운동이다. 스트레스와 당뇨병의 관계는 명확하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과 아드레날린이 분비된다. 이 호르몬들은 간에서 포도당 생성을 촉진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인다. 만성 스트레스는 췌장 베타세포를 손상시켜 인슐린 분비 능력을 떨어뜨린다. 하버드 의대 벤슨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명상과 심호흡만으로도 스트레스 호르몬이 30에서 40% 감소한다. 하루 20분 명상을 8주간 실천한 당뇨 환자들의 혈당이 평균 15mg/dL 낮아졌다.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면서 췌장 기능이 개선되기 때문이다. 수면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시카고 대학 수면 연구소는 수면 부족이 인슐린 민감도를 40% 감소시킨다고 밝혔다. 하룻밤 4시간만 자도 혈당 조절 능력이 당뇨 전단계 수준으로 떨어진다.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식욕 조절 호르몬인 렙틴과 그렐린의 균형을 깨뜨린다. 7시간 이상 충분히 자는 사람들은 당뇨병 발병 위험이 40% 낮다. 수면 중에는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어 세포를 재생하고 췌장 기능을 회복시킨다. 밤 11시 이전에 잠들면 멜라토닌 분비가 원활해져 항산화 효과와 함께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 물 섭취량도 혈당 관리에 중요하다. 프랑스 국립보건연구원의 9년 추적 연구에서 하루 2리터 이상 물을 마신 사람들의 당뇨 발병률이 28% 낮았다. 물은 혈액을 묽게 하여 혈당 농도를 낮추고 신장을 통한 당 배설을 촉진한다. 갈증은 이미 탈수가 시작된 신호이므로 목마르기 전에 마셔야 한다. 단, 식사 중 과도한 물 섭취는 소화액을 희석시켜 소화를 방해한다. 식전 30분이나 식후 1시간에 마시는 것이 좋다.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위장에 부담을 덜 준다. 커피나 탄산음료는 이뇨 작용으로 오히려 탈수를 유발하니 순수한 물로 수분을 보충해야 한다. 햇빛의 치유력은 과학적으로 입증되었다. 비타민 D는 췌장 베타세포의 인슐린 분비를 20에서 30% 향상시킨다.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대학 연구진은 비타민 D 수치가 높은 사람들의 당뇨 발병률이 43% 낮다는 것을 발견했다. 하루 15에서 20분 햇빛을 쐬면 하루 필요량의 80%를 합성할 수 있다. 아침 햇살이 가장 좋다.
오전 10시 이전의 햇빛은 자외선 B가 적고 비타민 D 합성은 효율적이다. 팔과 다리를 노출하고 선크림 없이 쐬어야 효과가 있다. 단, 정오의 강한 햇빛은 피부암 위험이 있으니 피한다. 유리창을 통한 간접 햇빛은 비타민 D 합성에 도움이 안 된다. 채소 섭취의 중요성은 여러 연구가 뒷받침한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의 20만 명 대상 연구에서 하루 채소 5접시 이상 먹은 사람들의 당뇨 위험이 30% 감소했다. 특히 짙은 녹색 잎채소가 효과적이다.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마그네슘이 인슐린 기능을 개선한다. 채소는 가능한 한 생으로 먹거나 살짝 데쳐 먹어야 한다. 고온에서 오래 가열하면 비타민C와 효소가 파괴된다. 60도 이상에서 효소 활성이 급격히 떨어진다. 생채소에는 살아있는 효소가 가득해 소화를 돕고 영양소 흡수를 높인다. 견과류의 효능도 과학적으로 입증되었다. 미국 하버드 의대 연구진은 매일 견과류 30g을 먹은 당뇨 환자들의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34% 감소했다고 보고했다. 아몬드, 호두, 잣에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이 혈당을 안정시키고 혈관 건강을 개선한다. 단, 견과류는 칼로리가 높아 하루 한 줌 이내로 제한해야 한다. 튀기거나 소금에 절인 제품보다 생것이나 볶은 것이 좋다. 아침 공복에 먹으면 포만감이 오래 유지되어 과식을 예방한다. 샐러드나 요거트에 섞어 먹으면 영양 균형이 좋아진다. 과일 섭취는 신중해야 한다. 과일에는 과당이 많아 혈당을 빠르게 올린다. 그러나 식이섬유와 비타민, 항산화 물질도 풍부하다. 문제는 양과 시기다. 보스턴 대학 연구진은 과일을 식사와 함께 먹으면 혈당 상승 폭이 20% 낮아진다는 것을 발견했다. 당도가 낮은 과일을 선택해야 한다. 베리류, 사과, 배가 좋다. 바나나, 포도, 망고는 당도가 높아 조심해야 한다. 하루 과일 섭취량은 200g 이내가 적당하다. 주스로 만들면 식이섬유가 제거되고 당분만 농축되니 피한다. 통째로 천천히 씹어 먹어야 혈당 조절에 유효하다. 가공식품의 위험성은 명확하다. 미국 국립보건원의 10만 명 대상 연구에서 초가공식품 섭취량이 많을수록 당뇨 위험이 50% 증가했다. 가공 과정에서 영양소는 파괴되고 당분, 소금, 트랜스 지방이 첨가된다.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염증을 유발하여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킨다. 통조림, 인스턴트 식품, 냉동식품에는 보존료와 인공 첨가물이 들어있다.
이들은 장내 미생물을 교란하고 대사 기능을 방해한다. 프랑스 파리 소르본 대학 연구진은 유화제 같은 식품 첨가물이 장 점막을 손상시켜 염증성 질환을 유발한다고 밝혔다. 튀긴 음식도 피해야 한다. 고온에서 튀기면 기름이 산화되어 트랜스 지방과 발암물질이 생성된다. 네덜란드 마스트리흐트 대학 연구팀은 튀긴 음식을 주 3회 이상 먹는 사람들의 당뇨 위험이 45% 높다는 것을 발견했다. 찌거나 삶거나 굽는 조리법이 건강하다. 기름을 사용한다면 올리브유나 들기름 같은 불포화 지방산이 많은 것을 선택한다. 한 번 사용한 기름은 재사용하지 않는다. 산화된 기름은 혈관을 손상시키고 혈전을 유발한다. 조리 온도는 200도 이하로 유지하고 짧은 시간 내에 조리를 마친다. 간헐적 단식의 효과도 주목받고 있다. 미국 남가주 대학 발터 롱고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16시간 공복을 유지하면 췌장이 재생되고 인슐린 민감도가 70% 향상된다. 아침을 거르거나 저녁을 일찍 먹어 공복 시간을 확보하는 방식이다. 단, 무리한 단식은 오히려 해롭다. 저혈당 위험이 있고 근육량이 감소할 수 있다. 전문가 상담 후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단식 중에도 물은 충분히 마셔야 한다. 단식 후 첫 식사는 소화가 잘 되는 채소와 과일로 시작한다. 장 건강이 당뇨와 직결된다는 연구가 늘고 있다. 덴마크 코펜하겐 대학 연구진은 장내 미생물 균형이 깨진 사람들의 당뇨 발병률이 2.5배 높다는 것을 발견했다. 유익균이 줄고 유해균이 증가하면 장벽이 손상되어 염증 물질이 혈액으로 유입된다. 프로바이오틱스 섭취가 도움이 된다. 한국식품연구원의 연구에서 락토바실러스와 비피도박테리움을 12주간 복용한 당뇨 환자들의 혈당이 평균 12mg/dL 낮아졌다. 김치, 요거트, 케피어 같은 발효식품을 매일 먹으면 자연스럽게 유익균을 보충할 수 있다. 당뇨병은 평생 관리해야 하는 질환이다. 그러나 절망할 필요는 없다. 생활 습관만 바꿔도 충분히 조절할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완치도 가능하다. 약과 주사에만 의존하지 말고 내 몸의 자연 치유력을 믿어야 한다. 우리 선조들이 실천했던 지혜로운 생활 방식으로 돌아가야 한다. 오늘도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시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와닿은 부분이 있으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만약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건강궁금TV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모두 건강할 수 있도록 다양한 시각에서 건강을 바라보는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단순한 의학 정보를 넘어서 삶의 질을 높이고 진정한 웰빙을 추구할 수 있는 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몸과 마음이 조화로운 진정한 건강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